안녕하세요. 저는 안여택 데일리블로그의 안여택입니다. 안여택입니다. 안여택 뉴스의 안여택입니다. 안여택 뉴스의 안여택입니다. 와, 대박 많다, 대박 많다. 사람 완전 바글바글합니다. 바글바글해, 바글바글. 바글바글 바글바글합니다.
모르겠네. 야, 뭐야.
한번 가보자. 우리 여기 가면 앉으려고 줄 서서 기다리는 거예요. <laughs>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 농담, 장, 장난이에요, 장난. <laughs> 사람 아까 뒤에 줄 서 있길래 여기.
아, 진짜요?
<laughs> 다 흩어졌어 지금.
그냥 저희도 자리 나서 들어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장난으로 한 소리야, 그냥.
자리 앉을 데가 너무 없더라고요.
네, 장난으로 한 소리야, 그냥. 브이아이피 명당에 여기가 지금. <laughs> 자리세 받아야 돼, 십만 원씩. <laughs> 북한 사람들이 남한 넘어올 때 저 중간 태국에서 경유하는데 거기서 자리세가 있어가지고 십만 원씩 이렇게 빌려서 앉는다, 앉는다 그러더라고요. 앉을 자리에 거기 그 자기들이 만들어가지고 좋은 자리를 갖다가 텔레비에서 봤어요. 나갈 때 자리세 받으세요. <laughs> 유튜브 하세요 혹시?
아니요.
아, 아까 근데 유튜브에 올린다 아까 그러셔가지고.
아, 그냥 장난으로 한 거 아니에요?
<laughs>
농담이죠. 잘 나왔는데? 잘 나왔지. 네, 저, 야, 너 보, 보내줄까?
어.
에어드랍? 개 많이 찍었어. <laughs> 나 항상 영상 영상 아, 오케이.
야, 보내봐.
유튜브 한번 해보세요. 저도 유튜브 하는데 재밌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해보세요. 재밌어요. 저는 안여택이 안여택. 유튜브 이름이 안여택인데 재밌어요.
뭐, 그래? 오케이.
매일, 매일 아침마다 구독자가 늘어나는 게 재밌잖아요. 눈 뜨자마자 그거부터 확인해요. 그러면 재밌어요. 그냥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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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게, 그게 이게 돈과 연결되잖아요. 그러니까 더 재밌어요. 더 재밌어요. 일단 먹을 거 사가지고. 와. 여보, 여기 앉아야.
됐어?
와.
두 사람이 안 가요?
나갈 때까지 기다린다 했어. 네. 나갈 때 얘기해달라 그랬어.
어머, 원래 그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자리세 받아야 되는데, 십만 원씩. <laughs>
여기 앉아도 되잖아.
어, 좋아. 아, 좋아요, 좋아. 앞에 좋아요. 완전 좋아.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요. 다 여기가 외국 같아, 외국. 완전히 외국 같아, 외국 같아. 외국 같아. 외국 같아요, 외국. 외국 같아요.
주말이라서. 근데 왜, 요 정도면 강원도 가격인데.
안 나갈 거야.
알아. 저런 자리 있잖아요.
강원도 가격이야. 강원도
십만 원씩 받아야 받아야 되는데, 십만 원씩 나가려면 나, 저, 저, 십만 원 내고 앉아있는데.
강원도 양아치야. 조용히 시설 좋고. 아, 주차장 있네.
아, 저희가 아니에요.
그럼 어딘 줄 알려줘.
와. 아이고, 기다렸지 마.
<laughs> 어?
오빠. 따라하지 마. 그래도 이런 데 있네. 여기 있네. 많으네. 여기도 있는데? 그 앞에 앉아요.
우리가 대기 일 번이에요, 대기 일 번. <laughs>
얼마 마스크가 떨어져 있길래 까만 게. 보내줄게.
어우, 시원하다. 저거, 저거, 저거. 와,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와, 완전 좋아요. 시원하게 물살을 가르고 있습니다. 제트스키가 빠바방 타고 있습니다. 오빠 저기서 제트스키 탔잖아, 그때. 완전 재밌었어. 한강에서 제트스키 제일 재밌어. 완전 재밌어.
아예 그냥
완전 재밌어. 와, 제트스키 재밌다. 아.
왜냐면은
우리 여기로 내려가자. 여기로 앉자. 어? 여기, 여기로 앉는 게 더 좋겠어. 여기 여보가 여기로 와. 이렇게 앉아. 이렇게 앉아, 여기. 거기 앉아? 거기 앉아. 엉덩이 들어가지 마. 여기 들어가서, 아니, 앉아. 들어가서 엉덩이 들어가. 조금만 들어가. 오케이. 됐어. 오케이. 그래야 편하지. 오케이. 아이고.
다음 여행 가면
아이고, 아이고.
추석
얘 왜 거기 서 있어? 일로 오라는 거야. 아, 여기 옆에 예서 여기 자리 많이 있잖아.
와우, 와, 멋있다, 재밌다. 와우. 오. 와, 완전 재밌어. 음이, 음이, 어, 이 아저씨들이 아, 사람 구경하러 일부러 저, 저러고 있구나. 와, 멋있다. 오빠 진짜 저렇게 탔잖아요, 이거 그때. 대박. 여보, 그 앞전에 왔을 때 여기가 완전 장 맞아가지고 완전 난리였어, 그지?